그래.
진짜로.
그래서 내가 이 대한민국에 나와서 며칠 안에 쌀을 몇백 킬로 받고 기름을 몇십 병을 받고 학원을 공짜로 다니고 그 생활 받으면서 1년 동안이 그때 이 나라에 대한 고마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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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아버지와 함께 나왔는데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laughs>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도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버지, 오늘은 무슨 얘기 해볼까요?
내가 이 대한민국의 첫 사회 첫 나와서
네. 예.
행복했던 일, 놀라웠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laughs> 어떤 거였어요?
내가 하나원을 처음으로 나와서 첫 대한민국의 사회를 나왔을 때야.
예. 예. 집을 배정받고 처음. 네.
집을 배정을 받아서 거기 그러니까 뭐 집을 배정받았을 때는 뭐 정말 그렇게 깨끗하고 가스화가 다 되고 화장실이 다 있고 정말 궁전 같은 집인 줄을 몰랐대서.
<laughs> 그치. 궁전 같은 집. 응. 응. 어. 몰랐지.
근데 그것도 나한테는 나는 새 집을 받았다고야.
예, 예. 예, 예.
그렇게 좋은 집을 좋은 집이라는 건 꿈에도 생각 못했대서.
예.
응? 그런 걸 봐서야 알지.
그러니까.
응?
<laughs> 봤어야 알지.
거기 집에 들어가보니까 집이 얼마나 정말 깨끗하고 궁전 같은지 정말이 감사하더라고.
응. 예. 네. 예.
그런데 그 다음에 쌀이 한 열흘 동안에 20kg짜리가 한 10개가 남아 들어와서.
응. 아버지네 집에? 어디서? 응.
우선 하나원에서 나올 때 쌀이 20kg를 하나 줘서.
예. 하나원에서 나올 때?
그 다음에 정 나오니까 그 다음에 시청에서 하나 줘.
어머나.
구청에서 하나 줘.
예.
동사무에서 하나 줘.
예.
그 다음에 담당 형사님 또 하나 줘.
예.
응?
<laughs> 응.
20kg짜리들만이 하나 센터에서 또 줘. 자주 하니?
예.
나 그건 생각이 잘 안 나. 응? <laughs> 알지도 못할 때서
<laughs> 그런 200kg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쌀이?
한 10일도 안 됐는데 200kg가 들어와서.
대박. <laughs> 아버지 뇌물 받은 거 아니죠?
이야, 그게 무슨 뇌물이야.
<laughs> 북한처럼.
야, 아니, 북한에서는 누가 쌀 한 줌도 공짜로 안 주는데 그것도 하얀 옥배미이지 뭐, 하얀 옥배미.
이야. 응. 야, 그 쌀. 아버지 쌀. <laughs> 기분이 어땠어요? 기분, 소감. 예.
처음에는 놀래서 아니, 야, 이 쌀을 이거 공짜로 이렇게 준단 말이야.
응.
그냥 북한에서는 공짜로 쌀 한 알도 못 받다 봤는데, 아니 대한민국에서는 그것도 몇십 킬로가 아니고 한 200킬로가 넘게, 그것도 한 재래가 20킬로짜리.
<laughs> 예. 응. <gasps> 어떡해. 북한에서 쌀 1kg 사기도 힘들었는데, 우리.
음,
한 지대 20kg짜리 딱 종이 포장한 거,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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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도장, 국교 도장 딱 박힌 거로, 이?
네, 예, 예.
10개 사니까 이렇게 높더라고.
어, 세상에.
또 김치가 또 얼마나 들어오는지 김치도 못 먹을 정도로 들어와.
세상에.
이?
많이 줬네요.
그러니까 기름, 무슨 이 치약, 치설, 비누, 이거 무슨 한 박스씩, 이?
어, 예. 야, 일체 생활할 수 있는 거. 예, 예, 예.
그래서 그것도 뭐,
그 안에 참치도 있고, 캔도 있고 다 있잖아요.
무슨 참치, 뭐, 깐지미통인지 뭐지,
참치캔. 예. <laughs> 깐지미통, 북한에서 깐지미통이라고 하지.
나 수건도 있고, 세면 수건도 있고, 이?
예, 예.
자전 그 생활 용품에 대해서 이, 여기서 주고 저기서 주고 그 들어오는데 <laughs> 그거 역시 또 한 열댓 개 들어오더라고.
야, 와, 음. 야, 세상에. 아버지 그냥 정신이 멍했겠다.
야,
평생 못 받아봤잖아요, 그런 거.
그럼 평생 뭐 쌀 한 줄도 못 받아본 놈이, 이걸, 공짜로, 이, 야, 그때는, 뭐, 야, 이거 대한민국이 고맙구나.
아니, 뭐, 그런 거, 아버지를 우리를 위해서 누가 줘본 적이 있어요. 어.
이?
음, 음.
우리 못 산다고 공짜로 주잖아. 그리고,
따뜻한 이제 나눔에서부터 그게 시작된 거거든요. 사회적 약자, 소외된 사람들.
그런,
근데 우리가 이제 금방 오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정착 잘하세요.
맞아,
대한민국은 이렇게 따뜻한 나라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 따뜻한 마음을 대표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죠.
어, 글쎄 말이야, 그렇더라고.
예, 그렇죠, 아버지.
야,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고마웠던지, 야, 그때는 막 정신이 다 땡하더라고.
어, <laughs> 그래요.
그 병,
야, 북한에서 기름 없이 못 먹었던 적이 얼마나 많아요, 아버지.
<laughs> 기름이 뭐야? 기름 없이 먹는 일이 얼마나 많아.
그 맨 소금국에다 먹고 이랬었는데. 어,
그때는 그게 정말이, 야, 너무나도 고맙고, 띵하더라.
음, 네,
야, 이거 정말이 고맙고 감사하구나. 솔직히 말해서 내가 대한민국에 올 때는 직장이 겁이 질렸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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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내가 오왔다고는 했지만은, 그래서 나만 대한민국에 비행기를 탔지만은 인천항에 태국에서 비행기에 올랐지만은 비행기 속에서 머리가 복잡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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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 북한에서 그 교육을 그렇게 받았으니까 뭐 모가지까지 따온다.
음, 예, 예, 음, 음,
남한 가면 남조선에는 이 돈밖에 모르는 자본주의 국가고 인간에 대한 거의 없다.
음, 음, 음.
그런 교육만 받았으니까 의심이 있었지.
그러니까 의심이 조금 있었군요. 겁이 조금 있었군요.
야, 겁이 질레게 주고 겁이 있었지 뭐.
예, 예,
야, 이거 혹시 가면 이거 나를 어떻게 처리하지 않나.
음,
이? 저 북한 공산국가에서 빨개 적대국이지 뭐 말하자면이 북한에서는 남한을 적대국이라고 보는데
음, 음, 예. 그러니까.
남한을
적대국의 국민이 온 거니까.
이 적대국에서 왔다고 나를
음,
또 사형시키지 않겠나. 이? 어떻게 하지 않겠나.
음, 음,
이? 나를 반갑게 받아주겠나. 안 받아주겠나.
음, 음, 예.
어떻게 하겠나. 이 착잡한 생각에 그 생각이 복잡했댔다고.
야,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응? 그런데 사실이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이렇게 잘 왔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됐고, 그 다음에 하나원을 나와서 이 첫 배려를 받았을 때, 야, 얼마나 그때 감사하고 고마웠던지.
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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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상에.
솔직히 말해서 지금 생각하게 되면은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쌀 뭐 멸치대 같은 건 큰 거를 보지도 않더라고.
응, 응, 응. 맞아요.
뭐 큰 거를 보질 않아.
음.
그러나 나는 그때 북한에서 그런 걸 받을 못 받았기 때문에
엄청 쌀 200kg면 이게 진짜 큰 재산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웠고 고마웠던지 정말이.
한국 사람들은 쌀밥을 잘 안 해 먹어요, 아버지.
글쎄 말이야.
살찐다고. 그리고 아침에 뭐 빵, 뭐 이런 샐러드 이런 걸로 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뿐이야. 우리 그 집 다 배정해줬지. 집은 글쎄 공짜는 아니야.
음, 그렇죠.
다 우리 임대 아파트 돈을 내고 들어갔지만은, 보증금으로 다 들어갔지만은, 딱 1년 동안이 생계비 한 달에 34만 원, 1인당.
응, 응. 보증금 이제 깔리고 들어간 거죠. 응, 응. 생계비. 맞아. 맞아요.
딱 1년은 줬어요. 그 다음엔 안 줬다고.
응, 응.
응?
자리 잡힐 때까지.
1년 동안 잡으라는 거다 말이야. 또 1년 동안에 학원 3개를 다닐 수 있게끔, 응?
맞아.
학원도 공짜로 다니고, 이렇게 북한에서 우리 탈북민들을 정부가 이렇게 잘 정착하고, 응?
도와줘요. 음, 음.
앞으로 고생 없이 잘 살라고 이렇게 도와준 데 대해서 내 그때 정말 크게 감동을 받았어.
맞아요. 음,
아직도 그 감동은 잊지 못하지 뭐.
음. 그렇죠.
죽어서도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어요, 아버지. 이게 한국에 살면서 보니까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그렇게
근데 진짜 우리가 이 땅에 이제 벽돌 한 장 쌓은 적이 없고, 진짜 미안한 마음이 늘 있어요. 근데 왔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받아주니까 진짜 감사하죠, 아버지.
그런 감사하지 뭐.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니까 그렇게 쌀을 받고 정착지도 받고 학 지원도 생계비도 받고 그러니까 학원도 다니면서 그 다음에 내가 대한민국을 우승한 게 잘못이로구나.
음, 예, 음, 음.
고배질 했던 것이 잘못이로구나.
그러니까요.
이야, 이거 오길 잘했다.
사실 북한에서 친족들도 우리를 그렇게 받아주지 않았죠.
그런 쌀 친척들도 쌀 한 줌 고조 안 줘.
친, 그렇지. 한 끼 가서 밥 얻어 먹을 수는 있어도 그 다음, 다음 끼는 계속 눈치 보거든요.
응? 우리 집에 손님이 오게 되면 그 손님이 점심 때 오게 되면 그 손님이 가길 바라서 점심을 못 먹잖아.
음, 그치. 맞아.
그 손님을 대접할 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밥을 못 먹고 있어요.
간담회 밥을 먹으려고. 밥이 없고, 음, 맞아요.
점심이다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그런 생활 속에서 살던 놈이 쌀을, 하얀 눈 같은 쌀을 받아놓고 보니까 정말이 야, 고맙고
음, 네. 음, 진짜 감동이
감사하더라고.
감사하고 너무 눈물 나네요. 아버지, 진짜로.
그래. 그래서 내가 이 대한민국에 아, 나와서 며칠 안에 쌀을 몇백 킬로 받고 기름 몇십 병을 받고 학원을 공짜로 다니고 그 생활 받으면서 1년 동안이 그때 이 나라에 대한 고마움, 국민들의 그 세금이야 그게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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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그쵸. 맞아요.
이 국민들의 그 고마움에 대해서 내가 너무 고마워서 나는 그때 이 세금인지도 몰랐대서 뭐 세금으로 주는지 뭔지 몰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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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법천지지, 우리는 뭘 알아요.
근데 그게 다 세금에 속하는 거더라고.
음,
지금 와서 보니까 그 세금이 어디서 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 의해서 세금이 나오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우리를 도와준 거고, 정부는 그렇게 하라고 지시를 내린 거고, 그렇단 말이야.
음, 음, 맞아요.
이게 다 얼마나 고마워. 나 여기에 이 고마움에 대해서 처음에는 대한민국에 올 때 우심을 갖고 겁이 질려서 그 겁이 다 사라지고 우심이 사라지고 잠이 잘 안 와.
그러게. 음. 그날 밤 잠 잤어요?
너무 기쁘니까 잠도 잘 안 와.
음,
너무나도 놀라운 현실이니까 그날 저녁에는 또 놀람 속에 또 술을 또 두 병 대포를 했지요.
음.
<laughs> 기쁜 마음에. <laughs>
잘하셨네요, 아버지.
그래.
음.
나는 이거 솔직히 천대교를 오면서 그 대교도 보고 수많은 자동차도 봤지만은 야, 이거 나를 어떻게 하지 않겠나.
그렇지. 저도. 음, 음, 음,
그렇게 의심을 하면서 왔는데 사실 내가 괜한 의심을 하고 괜한 걱정을 하고 했던 게
음. 걱정을 하고. 야, 살다 살다 이런 날도 오고, 꿈만 같고. 북한에서 뭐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어림도 없지. 그 덕에 우리 아버지 나이에 자격증 땄죠?
온수난방, 그다음 지게차하고 자동차 <laughs> 그 세 개야
응. 이제, 이렇게 세 개. 야, 너무 감사하다, 그래도. 응.
그런 북한에서 자격증이라는 걸 하나도 없던 거, 대한민국에 와서 자동차도 배웠고 지게차도 배웠고 난방도 배웠고 어쨌든 이 대한민국에 대한 이 감사함이 날이 가면 갈수록 감사하고 고마움이 점점 더 커져.
예, 맞아요. 음, 예, 예, 음, 예, 음. 그러게요. 지금 3만 명이 넘는 탈북민들이 와 있고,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오는 길이 다 막혀가지고 못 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탈북민들이 이렇게 따뜻한 그 사랑을 처음에 받으면서 정착해 나가고 있어요. 그 중에는 정말 <laughs> 어려움 속에 이렇게 가족이 그리워서 외로움 속에 생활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이 그립고 너무 힘들었지만 나중에 부모님을 만나서 이렇게 지금 혈육의 그 그리운 정 없이 잘 살고 있는데, 참 우리 더 건강하게 잘 해서 세금도 하고 우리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하지.
예, 저희도 따뜻한 이웃을 더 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